오.
그림 움직인 게 우리가 할 수 있나 봐.
어. <laughs> 너무 웃기지? 가보자. 장난 아니다, 여기. 고은아, 여기 진짜 좋다. 그치? 이게 하품한 거야? <laughs>
아니 지금 내가 우리 잠을 뭐, 아 우리 일곱 시간밖에 못 잤어.
하품한 거야? 하품?
그래, 일곱 시간밖에 못.
어. 응. 이, 이거 지금 이거 안 해요. 응.
The quaffle is released and the game begins! He's got the snitch! Harry Potter receives one hundred and fifty points for catching the snitch.
Gryffindor wins! 응. 오, 살짝 나한테 걸어와봐. 옆으로 살짝 돌아봐. 좀 반대쪽으로 돌아보세요. 여기도 우리 찍자. 살짝 더 쳐다봐봐. 오, 그 부엉이를. 어, 좋아.
Let me tell you about one of my favorite. When I finished my formal education, I took an apprenticeship and fell in love with making.
신기하네.
I had the privilege of having my father work
오, 우와,
which was work
완전 멋지다. 고은아, 약물을 하나 만들어야겠어.
저기는 움직이는데 왜 내 건 안 움직이지?
이쪽으로 가서 찍어볼까? 오, 지금이야. 약물을 하나 만들어봐. 조제해봐. 제디디디디디디 디디디디디. 야, 영상 찍으니까 해봐. 네, 약물을 하나 만들어보자. 네. 어, 또 해서, 야, 엄마를 죽여버리자!
<gasps> 여기 너무 멋지잖아. 나 이런 공간을 갖고 싶어. 내가 갖고 싶은 공간이야. 응. 고은아, 거기서 마법을 하나 걸어보렴. 약물을 하나 제조해봐. 어, 어떤 약물을 만들어볼까? 이... <laughs> 여기 약물 만드는데 너무 좋아. 계속 약물 만들고 싶어.
난 좀 앉고 싶어.
나, 나 약물에서 나 사진 찍어.
아, 아. 나 벌써 지쳤다.
와, 저거 뭐 돌아가는 거 뭐야?
기억들.
아. 음. 너에 대한 기억은 어디 있니? <laughs>
It's a conceit. Very useful if, like me, you find your mind a wee bit stretched.
들어가 볼까? 이제 딴 데로?
Things I've already seen.
의자를 찾고 싶어.
의자가 없냐?
<laughs> 의자가 없어.
나?
아, 가기는 좀 그렇고 의자 쉴 곳을 좀 찾은 다음에 그 다음에 가더라도 가자.
엄마. 아, 발목 너무 아파. 발목 좀 잘라버리고 싶어.